주님을 섬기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아, 오늘날 외적으로 무엇을 하는 사람은 참으로 많지만 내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참으로 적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은 누가 성소에서 나를 섬길 것인가 라고 외치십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안디옥에 곧 그 지방에 있는 교회에 신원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바나바, 니게르라는 시므온, 구레네 사람 루기오, 분봉왕 헤롯과 함께 자라난 마나엔, 사울이었다. 그들이 주님을 섬기며 금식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말씀하셨다. 나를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을 불러 시킬 일이 있다. 이것이 바로 신약의 일이며 신약의 일의 유일한 원칙입니다. 성령께서 시키는 일은 다만 주님을 섬길 때 계시됩니다. 주님을 섬길 때 성령은 비로소 그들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주님을 섬기는 일을 먼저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든지 다 혼란스럽게 됩니다. 당신은 안디옥 교회의 일이 바로 주님을 섬길 때 시작되었음을 알았을 것입니다. 성령은 나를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을 불러 시킬 일이 있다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결코 군사로 자원한 사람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자원한 군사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만 그분이 모집하고 징집한 군사만을 사용하십니다. 당신은 군대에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하나는 스스로 자원하여 온 사람들이고 하나는 국가가 강제로 징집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국가의 명령에 따라 무조건 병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에서는 오직 징집된 군사만 있을 뿐 자원하여 온 군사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좋아하기 때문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쓰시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일이 큰 손상을 받는 것은 자원하여 나온 군사가 너무 많으므로 주님처럼 나를 보내신 자라고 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 형제자매들이여. 이것은 임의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오늘 반드시 내가 과연 스스로 나온 것인가 아니면 주님께서 부르셔서 나온 것인가 늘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자원하여 나온 사람들은 남아있을 수 없고 스스로 천거한 사람들도 결코 남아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오직 그분 자신이 징집한 군사만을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것은 외적인 일을 전혀 하지 않는 것도 아니며 시골길을 뛰어다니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나는 이와 같은 외적인 모든 일이 다 주님을 섬기는 것을 근거로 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가는 것은 주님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것을 근거로 하지 않고 자신의 기쁨 때문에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두 가지는 큰 차이가 있으며 그 차이는 참으로 하늘과 땅보다 더 큽니다. 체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다 주님을 섬기는 것과 성전을 섬기는 것의 차이가 어떤 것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 것입니다. 우리는 휘장 안, 성소 안에서 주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휘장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는데 우리도 그분께서 받으신 비난을 짊어지고 진영 밖으로 그분께 나아갑시다 입니다. 히브리서의 주요 사상은 이 두 가지뿐입니다. 하나는 휘장이요, 하나는 진영 밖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소에서 주님을 섬길 뿐 아니라 진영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오직 우리가 진영의 일을 떠나서 주님을 섬길 때 비로소 그분은 말씀으로 인도하시며 다른 때에는 말씀하지 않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워치만 니 전집 제일 집 십일 권 부흥보 삼십오 기 성전을 섬기는가 하나님을 섬기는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